슈퍼맨
맞아. 히어로가 있지. 누구보다 멋지고 힘이 세.
나만의
나만의 영웅.
그분은 절대 지지 않지. 그분은
그분은 언제나 승리하지.
우리의 허리띠를
차고
그의 흉배를 복음의 신발을
신발을 다 같이
진리의 허리띠를
차고
의의 흉배를 복음의 신발을 다 같이 Here we go!
신발을
악한 생각은
항상 날려버려.
나는 절대
두려움은
믿음으로 싸워 흔들리지 마. 너는
혼자라고는
억울하고 답답할 때 내가 즐거울 때
우리는 할 수 있어. 믿음의 방패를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을 뽑고
Let's go!
믿음의 방패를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을 뽑고
다 같이 Let's go!
진리의 허리띠를 차고 의의 흉배를 입고 복음의 신발을 신고
다 같이 Here we go!
믿음의 방패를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을 뽑고
다 같이 Let's go! 모두 승리의 한
우리는
와, 우리 마지막만 한번 해볼까요? 빅토리 키즈 하면 짠 이렇게 비디오 앞에다 자기 손가락 대기. 빅토리 키즈. 내 얼굴 다 가려버려. <laughs> 잘했어요. 자, 오늘 우리 비키, 굿모닝 비키를 이끌어줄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계신 선생님 중에 누구일까 한번 맞춰보세요. 그 선생님은 이 성함이 이응이 두 개나 들어가 있어.
네. 양경희 선생님.
양경희 선생님 또 이응이 두 개나 들어가 있어. 이응. 알 것 같아?
정원.
알 것 같아? 못 찾겠어? 자, 10초 카운트한다. 10, 9, 8, 7, 6, 5, 4, 3, 2, 1.
뭐야, 그런가? 양경희 선생님.
따단. 선생님은 바로 황정원 선생님입니다.
맞췄다.
맞췄어요?
네.
맞힌 친구가 있어요? 대단하네요. 와, 누구예요?
저요.
어? 저요.
3-1, 3-1.
아, 3-1. 와, 대단한데요. 네. <laughs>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워요. 오늘 선생님하고 함께할 내용은 8월 3일 화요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92쪽이에요. 다들 폈나요?
예.
화면에도 보이죠? 네, 마태복음 1장 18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자, 이걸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이 간단하게 OX 퀴즈를 한번 내려고 그래요. 두 문제 낼 거예요. 잘 듣고 맞으면 O, 틀리면 X 이렇게 표시하면 돼요. 다들 할 수 있겠죠?
네.
자, 첫 번째 문제 시작. 잘 들어봐요. 예수님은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 내실 뿐입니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5.
예수님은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 내실 뿐입니다.
맞아요.
자, 오면은 O 이렇게 표시, X는 이렇게 표시. 자, 해보세요. 자, 시작.
5.
뭘까요?
5.
오, O가 맞네. 오, 오. 그렇지. 맞았어요. O예요. 와, 진짜 잘 맞추네요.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임마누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맞을까 틀릴까? 임마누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맞아요. 다들 오를 했네요. 와, 진짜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이미 잘 알고 있어요. 자, 선생님이 오늘 맞아요.
아니요, 저기 그렇다고 써있는.
여기 써 있어요. 이거 본 친구는 다 맞았겠네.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았을까? 아주 똑똑하네요. 네. 본문 말씀 선생님하고 같이 읽을 거예요. 선생님이 한 절 읽고 그 다음에 친구들이 그 다음 절 읽고 번갈아 가면서 읽을 거예요. 시작할게요. 요셉이 이 일을 생각하고 있을 때 꿈에 주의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천사는 요셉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마리아를 아내로 삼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가 아기를 가진 것은 성령께서 하신 일이다. 자, 시작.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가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해낼 것이다.
그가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낼 것이다.
죄에서 구원해낼 것이다.
이렇게 하여 주께서 예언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보라, 처녀가
시작.
보라, 처녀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보라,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며
것이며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부를 것이다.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것이다.
임마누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그의 임마누엘이라고 것이다. 임마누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이라고 부를 것이다.
임마누엘은 우리와 같은
요셉은 잠에서 깬 후 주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했습니다. 요셉은 마리아와 결혼하였습니다. 네, 잘 읽었어요. 네, 여기 보면은 그 성령께서 하신 일이다라고 해요. 성령이 뭔지 친구들은 다 알고 있나요?
천사, 천사,
성령은 누굴까요? 성령, 천사, 하나님?
천사?
성령은 하나님이에요. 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마리아를 아내로 삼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죠. 마리아가 아기를 가진 건 성령께서 하신 일이에요. 네. 근데 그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죠. 네, 그 내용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하시는 일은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을 내신다는 거죠. 우리 아까 OX 퀴즈에서 했죠. 여러분들이 다 잘 맞췄어요. 예수님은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 내실 분이라는 거 우리가 꼭 기억하고 있어야겠어요. 그죠? 네. 그런 다음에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부를 것이다. 우리 아까 OX 퀴즈에서 했죠? 임마누엘.
네.
임마누엘이라는 뭐였죠?
임마누엘은 나오죠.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맞았어요. 정말 잘하네요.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성령께서 하신 일이라는 거, 그리고 마리아가 낳는 아이가 예수라는 거, 예수님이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 내신다는 거, 그리고 임마누엘이 바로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거, 그것을 다 알게 되었어요. 자, 다음에 말씀 쏙쏙 보도록 할게요. 어느 날 천사가 요셉의 꿈에 나타났어요. 두려워 말아요. 마리아는 아들을 낳을 거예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요? 예수님은 이런 분이에요. 첫째, 우리 죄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죄의 능력을, 죄를 다스리는 능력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예수님이 없으면 우리는 죄에 끌려다녀요. 친구를 미워하고 때리고 아빠 엄마에게 대들고 형제들한테 심통을 부리게 돼요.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떻게 되죠? 폭풍이 잔잔해지듯이 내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들을 다스릴 수 있어요. 둘째, 예수님은 어떤 분? 예수님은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에요.
임마누엘의 하나님.
맞았어요. 그 의미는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살기 위해서 저 하늘에서 이 땅에 오셨죠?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두지 마세요. 예수님, 우리 집에 오세요. 우리와 영원히 함께 살아요. 아셨죠? 자, 말씀 잠깐 볼게요. 예수님은 우리와 날마다 함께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네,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는 그 죄를 다스리는 능력이 막 생기는 거예요. 임마누엘을 기억해야겠어요. 예수님이 마음속에 있는 어린이가 되어야겠죠. 네. 그 다음에 말씀 놀이터로 넘어갈게요. 요셉은 예수님이 태어난다는 예언을 듣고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자, 여기 친구들 한번 골라볼까요? 요셉은 예수님이 태어난다는 예언을 듣고 어떤 마음이었을까? 1번. 아, 큰일 났다. 도망가야지. 2번. 하필 왜 나를 부르셨을까? 귀찮아. 3번. 마리아는 얼마나 무서울까? 내가 지켜줘야지. 4번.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어떤 게 답일까요, 친구들? 자, 얘기해 볼까요? 정답 아는 친구?
3번.
4번.
3번.
4번.
거기.
4번.
오, 네.
4번.
맞아요, 맞아요. 아주 잘 맞추네요. 네. 정답은 3번과 4번입니다. 잘했어요. 네. 2번, 말씀 놀이터 2번으로 넘어갈게요. 예수님을 우리 집에 초대하는 초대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보이죠? 초대장. 자, 색깔 연필을 드세요. 색연필 아무거나 괜찮아요. 원하는 색. 원하는 색을 하나 찾아서 들어보신 다음에 초대장 예쁘게 쓰는 거예요. 자, 할 수 있죠?
거기 스윙은 따랐어요?
자, 시작. 네, 글씨 따라 쓰면 돼요. 자, 시작.
괜찮아. 아니, 나 모르고.
예수님, 우리 집에 와주세요. 예수님이 우리 가족의 왕이 되어주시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살아요. 자, 거기에 날짜, 오늘 날짜 쓰면 돼요. 2021년 8월 3일. 이름, 각자 이름 쓰면 되고요.
썼어요.
오, 잘했어요. 사인도 멋지게. 휙.
네, 아주 멋지게.
선생님, 저는 사인이 없어요.
아주 멋지게. 사인이 없으면 하트 아니면 별 사인 만들어도 돼요.
그냥 난 TM.
오, 멋지네. 오늘 사인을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겠어요. 다 쓴 친구 손 들어볼까요? 다 쓴 친구 누구예요? 오, 수아. 다 썼어요. 잘했어요. 또 누가 다 썼을까? 오, 아주 열심히 쓰고 있어. 오, 주아. 주아 다 썼어요. 잘했어요. 정말 열심히 쓰는군요. 그래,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셔야 되니까 열심히 초대장을 씁니다.
다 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주 기특하네요. 예수님을 우리 집에 초대하는 초대장. 다들 쓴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가톡을 볼까요? 가톡. 저는 문 밖에 예수님을 세워두지 않겠어요. 지금 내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이렇게 써져 있네요. 자, 다 같이 우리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하나, 둘, 셋 시작하면 읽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시작.
저는 문 밖에 예수님을 세워두지
예수님을 세워두지 않겠어요.
들어와 주세요.
지금 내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주세요. 네, 정말 잘 읽었어요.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두지 않는다는 말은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잘 모시겠다. 그러니까 세워두지 않아야겠는 거예요. 그죠? 우리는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야 돼요. 그렇죠? 네. 그다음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모두 기도손 모아두세요. 기도손. 자, 눈 감고. 하나님 아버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심을 오늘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마음속에 항상 예수님을 모시겠어요. 더는 문 밖에 예수님을 세워두지 않겠어요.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함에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네, 기도했습니다. 오늘의 줌 미션 무엇일까요? 미션. 네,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 집에서 없어져야 할 죄를 찾고 나의 결심을 적어보는 게 오늘의 줌 채팅 미션이에요.
67명.
자, 예를 들어보세요. 엄마 아빠에게 말대꾸하지 않겠어요. 동생이랑 싸우지 않겠어요. 거짓말하지 않겠어요. 주일에는 꼭 예배드리겠어요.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 집에서 없어져야 할 죄, 그 다음에 그 죄를 찾고 나의 결심 지금 채팅창에 적어주세요. 여기 썼네. 형이랑 싸우지 않겠어요. 또 뭐가 있을까요? 엄마한테 거짓말 안 할게요. 또 주일에는 꼭 예배 드리겠어요. 채아다. 채아야 안녕. <laughs> 선생님 오랜만에 보지. 채아 반가워. 거짓말하지 않을래요. 누나랑 싸우지 않겠어요. 엄마한테 말대꾸하지 않겠어요. 우리 집에서 없어져야 할 죄를 찾고 나의 결심을 잘 적고 있네요. 오, 그래요. 주일을 꾸준히 지킬게요. 아주 중요하죠. 이거 한 사람? 네, 이거 한 사람은 나가도 돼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 매주 예배 드릴게요. 양보 잘하겠어요. 말대꾸하지 않아요. 동생과 싸우지 않아요. 거짓말하지 않아요. 정말 잘 쓰네요. 말대꾸하지 않을게요. 예배를 열심히 드릴게요. 가족들에게 거짓말하지 않겠어요. 언니와 싸우지 않을 거예요.
준비할게.
거짓말을 안 할게요.
하나 나오니까.
<laughs> 하준아. 하준이 선생님 보여요? 반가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유나도 보였는데. 유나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잘했어요. 내일 만나요.
안녕히
만화책만 보지 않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 거짓말하지 않겠어요.
안녕히
동생이랑 싸우지 않겠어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내일 만나요.
네, 선생님. 우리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아, 네네, 안녕. 네, 오늘 큐티는 이걸로 마치도록
잠깐만요. 선생님 채팅 쓰지, 유아 나갔나? 유아 안 나갔지? 유아는 채팅창이 안 되니까 말로 줘.
할게요.
네, 하게 해주세요.
친구들은 말로 해주세요.
안녕.
맞아요. 채팅이 안 되는 친구가 있었죠? 제가 깜빡했네요. 네, 말로 할 친구 음소거하고 얘기해 주세요.
네.
음소거 해제하고. 네, 유아?
네.
네.
뭐라고 채팅할 거야?
동생이랑 사이좋게 놀겠어요.
그래요. 동생이랑 사이좋게 놀았으면 좋겠어요. 네. 지안이. 지안이 나갔나?
엄마 아빠에게 말대꾸하지 않겠어요. 동생이랑.
아, 엄마 아빠에게. 네. 시온아, 시온이 얘기할 거 있어요? 음소거 해제하고 얘기할까요?
저 채팅했어요.
채팅했어요. 잘했어요. 네, 여기 있는 친구들은 지금 다 한 건가요, 그러면?
네.
채팅 다 한 거예요?
네.
네, 채팅한 친구들은 나가도 됩니다. 내일 만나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 러브가 안 보이네. 러브, 러브.
<laughs> 네, 선생님 수고 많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정우가, 네, 정우가 안 나갔네. 정우야.
아직 있는 친구가 있어요. 예빈이는 화면은 안 보이고,
네.
그 다음에,
유정우는 정우야. 네, 그러면 저희 친구가 아마 켜놓고 깜빡한 것 같아요.